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오늘은 맨디 현재 푸싱 중이거든요. 35랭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팀 이름 왜 이렇게 귀엽냐? 모티스는 뭐 스타파워도 없어. 지금 매칭이 이상하네. 바로 골 넣을만 하지 않나 이거? 잡고 맨디 그냥 시즈 모드 없이 이대로 싸워도 되겠는데?
Mandy's Candy.
넣었잖아. Good shot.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우리 팸은 왜 잠수타? 게임이 이상해 이거.
Mandy's Candy.
잡고. 어우, 까비. 그래도 넣었죠? Good. 그치, 이렇게 닉이 안 보여야 맞지. 이런 게임이 재밌단 말이야. 이길 때도. 두 대. 오미 백업 가지고 한번. 어? 이거 바로 넣을 만한데? 가젯 한번 때려주고. Good shot. 팽 궁 생각해서 오른쪽으로 넘겨줬죠, 공. 나 오른쪽에서 백업 봐주자 한번. 궁극기? 나이스. 다 컷이잖아 이러면. 빠르죠? 맨디 궁극기 처음에 무지성 예측 안 씁니다. 신중하게 한번 쏘는 게 좋아. 무조건 맞죠?
Mandy's 뭐해?
어? 버그인가? 패스. 그렇지. 바로 한 대 맞춰주고 찰리. 나이스. 빈틈 공략. 우리 콜레트 형 가제 버렸고 펜까지. 아니 이거 그냥 라인이 순식간인데? 이렇게 빨리 밀려. 궁극기? 나이스. 피해 기어 켜졌어요 지금. 이대로 계속 질 넣어. 같은 상황에서는 회복 안하고 피해 기어 킨 채로 뒤넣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맞고 한 대 더. 나이스. 2명 컷. GG. 와, 방금 건 많이 깔끔했다. 빵. 빵. 근데 투탱이네요, 투탱. 와, 잠깐만. 시작부터 너무 아픈데?
상대 나이스. 살을 주고 뼈를 깎는다, 그런 마인드로. 무조건 맞는 각 아니고요. 그렇지. 양쪽에서 막으면 어쩔 건데. 비 바로 바로 가짓까지. 나이스. 팸이 양념 뿌려서 마무리해주고. 상대 당황했죠? 그렇지. 35랭크가 이렇게 긴장감이 없냐? 뭐 저도 금방 복구되겠지 이런 마인드야. 지진 않고 있지만. 마무리. 그렇지. 다 잡았죠? 널만하죠? 어? 궁극기? 까비. 이제 궁 채우면서 다음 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배달의 민족 주문.
나이스. 나이스. 여기죠? 백업 좀 봐주자. 근데 가지 잘 아꼈고. 아! 궁 금방 차니까 그냥 계속 순환 돌려 아끼지 마.
하이퍼차지.
요 가젯으로 마무리 안 됐고 마무리 해주고. 수비 턴에서는 1대1 교환하면은 수비 쪽이 이득입니다. 막는 동선이 가깝기 때문에 오히려 이게 좋아요. 그렇지. 백업 봐주고, 백업 봐주고, 궁극기. 코레트 35랭크 찍으셨어요, 형님. 아까 스파이크도 찍어드렸는데. GG. 따봉 하나 드리자. 벌써 승급전인데 저기 왜 매그가 사라졌냐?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는데 드디어. 다행히 타고 있네요.
엄마 무섭다 야. 가젯 나이스. 왼쪽 백업. 야, 진짜 메카가 본체가 되면 어떡해. 저건 진짜 뭔 버그냐? 그렇지. 이렇게 아낌없이 써서 일단 한 턴 확실하게 가져옵니다. 괜히 애매하게 다음 턴 보려 하면 안 돼요. 지금 뻥! 야, 메가 돌려내. <laughs> 아이, 저 버그 뭐야. Hitscan은 그대로겠지? 일단 상대는 수비 해낸 것 같아요. 잡고 궁극기 가제 마무리. 와, 개깔끔하다 진짜. 이 정도면 35랭 인정? 아, 인정. 8kill 1death로 따봉까지 받았습니다. 오케이.